안녕하십니까. 이게 무엇인고 하니 전설 스타터 세트 솔가레오 GX 루나아라 GX입니다. 이걸 왜 샀는가 하면 그냥 사봤습니다. 뭐 나름 난천 한 장, 난천도 필요하기도 했고요. 허허허. 근데 문제는 이미 박스에 들어있을 때부터 이렇게 GX 카드들이 말입니다. 이렇게 휘어있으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GX 카드가 2장 들어있고 동전이 없네요. 포켓몬 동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전 별로 안 비쌀 것 같은데 하나 넣어주지. 좀 아쉽습니다. 일단 GX 2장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미 휘어 있습니다. 가슴이 아프네요. 그리고 나머지 아마도 58장 카드들은 이렇게 따로 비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뮤츠, 라티오스, 코스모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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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모음 네, 3장, 입치트, 얼룩이, 타입널, 실버디, 네스트볼 2장, 레스큐 탱크 1장, 이상한 사탕, 교체, 캐쳐, 하이퍼볼. 하이퍼볼은 나름 그래도 4장이나 넣어줬네요. 난천, 난천 여기에 들어있는 건 SME, 홀로가 없습니다. 마마네랑 하우까지 들어있습니다. 더블 무색은 2장 들어있고요. 일단 실제로 이렇게 덱을 굴리면 좀 에너지가 과한 편인 것 같은데, 하나, 둘, 16장이었죠? 덱별로 다르긴 하지만 좀 에너지가 많은 편이긴 한데, 뮤츠는 에너지가 너무 많이 필요하고요. 라티오스는 나름 어디서 쓰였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 그래도 트레이너스들은 다가 아니라 릴리의 난천, 하이퍼볼, 이상한 사탕 요런 건 많이 쓰이는 거라서요. 레스큐 탱크도 그렇고 네스트볼도 그렇고, 정가로는 조금 아쉬운 구성이지만 이것도 다 장사의 일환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하드보드지에 GX 마커, 저는 아크릴 GX 마커 쓰는데 아크릴이 예쁘긴 하죠. 그리고 데미지 카운터 종이로 된 것들, 그리고 놀이방법 설명서까지 들어있습니다. 나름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요건 쫙 펼치면 플레이 매트가 됩니다. 어차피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저는 여기서 다시 깔끔하게 난천, 나머지는 이미 많아서요. 이렇게 꺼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